안녕하세요, 김재덕입니다. 네, 또 이렇게 여러분들 오랜만에 뵈니까 또 좋네요. 그쵸, 좋죠. 어, 하와이에서 사실 저희가 굉장히 행복하고 또 즐거웠습니다. 굉장히 힐링도 많이 하고, 뭐 촬영이라기보다는 진짜 저희들끼리 굉장히 즐겁게 놀았어요. 어, 여러분들도 어, 같이 하와이 간 것처럼 같이, 왜요? <laughs> 즐겨셨으면 좋겠고요. 어, 특히 또 지원이 형, 성훈이가 또 하와이에서 이렇게 어, 살다 왔잖아요. 그래서 좋은 곳도 많이 소개해 줬어요. 그래서 좋은 추억이 많았고요. 여러분들도 우리 저희 젝키는 또 삼십 주년 때 또 하와이를 예정 중입니다. 예, 진짜예요. 그 약속 같이, 그러니까 그 일정을 저희가 공유할 테니까.
근데 점점 이 관을 왔다 갔다 할수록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쪽 관들은 다 비어 있는 건가요, 그럼요? 일부만 오는 건가? 맞네.
축구나 봐. <laughs> 궁금해하지 말고. <laughs>